자, 안녕하세요. 경건한 마음입니다. 어, 캠핑 요리, 어, 철수날입니다. 철수날. 이번에 일 박 이 일로 짧게 나왔는데, 철수날에는 보통 라면 많이 끓여 드시잖아요. 저희도 라면 많이 끓여 먹어요. 근데 이제 가끔 이렇게 샌드위치, 커피와 샌드위치 이런 식으로 조합도 해 먹으니까 오늘은 그거를, 예, 라면 말고 샌드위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게 무슨 샌드위치죠?
아보카도 샌드위치.
아보카도 샌드위치? 예, 지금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저는 뭐 딱히 할 줄 아는 게 없으니까 계란이나 좀 굽겠습니다. 고소함을 더해줄 버터. 빵을 굉장히 빨리 굽구나. 아니거든요.
잘 숙여야 되는데.
저 이 원래 이렇게 되잖아요.
<laughs> 뒤집어야 되지 않겠나?
아주 약한 불에 잘
음,
원래 환불해야지.
굽혀요. 불이 너무
음.
계란통 몇 개요? 끝? 네 개?
지금 인터뷰 한다.
나는 두 개만.
인터뷰.
어.
그냥 너무 많이 써.
엄마가 갑자기 눌렀잖아. 됐다.
웃자다가 터졌니? 니가 웃자다가 터졌니?
엄마 나
큰 아빠 드시고. 자,
저도 주세요. 주세요.
잠깐 내려놓은
지훈이께 이거다.
내 거. 그거 내 건데.
이렇게 갖고 먹어.
콜드브루 한 잔에.
딱 손으로 잡고 먹으면 돼. 별로 안 돼.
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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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오늘 캠핑 철수날 아침으로 간편하게 샌드위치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저희도 보통 라면을 많이 먹기는 하는데 가끔은 이렇게 샌드위치 만들어서 먹을 때도 있답니다. 어, 아보카도랑, 어, 베이글, 뭐 이렇게 커피, 요즘에 커피도 많이 내려 드시잖아요. 예, 저도 캠핑장에서 사 분 만에 콜드브루 한 잔 내려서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. 음, 이 정도 먹으면은 든든할 것 같은데요. 이거 맛있게 먹고 그럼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즐거운 캠핑 되세요. 감사합니다.